왜 왔어요 또 멀리?
잘생기셨어요, 더.
아이고, 멀리서들 오셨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산 넘고 물 건너 왔어요.
멀어요, 멀어.
진짜 어디서 산을 넘었어요?
산은요? 어, 터널로 넘어가죠.
우리 좀
제가 무슨 산인지까지는.
가까이 전체가 안 보일 것 같아서.
네, 조금만 뒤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뒤로 우리 뒤로 갈게요.
네, 네.
우리가 좀 뒤로?
네.
여기 여기.
아, 아, 다행히 여기 그림자가 있네요.
어, 여러분 더우셨죠?
음, 네.
참 다행이에요.
아, 날이 엄청 뜨겁네요 오늘. 안녕하세요. 저희는 크로스오버 그룹 레떼 아모.
아머입니다.
뭐 그래서
형이 얘기한 줄 알았어.
아, 해주세요.
어.
형 오늘 말 잘하더만.
어.
나? 아니야, 저는 말을 잘 못하고요. 그냥 아,
끄덕끄덕한다. <laughs> 딱 걸렸다, 딱 걸렸어.
누구야 누구야?
네. 어, 서울에서 오신 분 누구예요?
저요 저요.
다 서울에서 오셨네?
그래, 다 멀리서 왔지,
아, 영덕 주민이신 분,
아이고,
역시.
영덕. 영덕.
영덕 주민 계세요. 어,
영덕, 영덕.
대구.
영덕 없으시네? 대구.
영덕 저기 계세요 저기.
경상도에 사시는 분. 아, 대구, 경상도.
대구.
진짜 오늘 역대급 더위라고 했는데
서울에서 많이 오셨.
맞아.
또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게요. 사실 가곡의 별.
여섯 번 다 오신 분
자요.
와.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맙네요, 진짜. 멀리서 또 여기까지 와주시고. 너무 멀어. 그래서 오지 말라니까. 오지 말라고 하면 또 대표님이 싫어하시긴 하시는데, 너무, 어, 여기 오기 너무 힘들 텐데, 너무 와주셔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너, 너희는 뭐해? 오늘 이제 마지막 공연이라서 이제 내부에서 제작진하고 아이들하고 아티스트 다 사진 촬영을 다 가셔가지고 좀 시간이 걸렸어요. 다 했는데 왜 안 가, 아이들아?
쟤네 이제 밥 먹으러 간대, 맛있는 거.
그래. 오, 많이 찍었는데 우리?
아, 그, 아, 우리 아까 찍었잖아.
어, 우리 벌써 잊은 거야?
아까 찍었는데?
아, 예쁜 사진 받을 거야. 다들 고생했어요. 들어가세요.
우리 아까 찍었는데?
어. 아까 무대에서 배웠습니다.
그럼 기다려, 저기, 아, 잠깐 기다려.
우리 기, 기복 선생님의 시크함을.
또 찍을 거면 기다려. 야, 얘네 옷도 안 갈아입었어.
그러게. 들어가야지. 자, 가서.
신기복, 신기복 선생님이 티셨어요.
난 팔십구 년생 그게.
팔구학번.
여기 한바구음 대표님이 팔구학번, 팔구학번이세요?
아이고.
저 팔십구 년생이니까 나이가 어느 정도 짐작이 되네요.
시간 되네요. 팔십팔도 있어요.
팔구학번 팔십구 년생이고. 근데 이제 대게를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철이 아니래요.
음, 음, 음.
드셨, 드셨어요?
어디서 주셨어요?
어디서 드셨어요? 강구항,
강구항, 어, 강구항.
한국
음,
대게타운, 대게
타운?
음, 음, 대게마을.
마을.
아, 근데 지금은 뭐 살이 꽉 안 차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음, 맛있었어요, 그래도.
맛있. 얼마예요?
거기 장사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시세잖아, 시세.
<laughs> 세 명이
셋이.
세 명 이십.
비교도 안 가는 거 아니야?
얼마예요? 너무 웃기다.
일단 알겠습니다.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이면 현수가 살만하네.
어,
같이 가자!
원래 이제
형이 사야죠, 형이 사야죠.
어, 저, 아, 저 사는데.
맞아 맞아. 이게 지난 공연 때 형이 공약을 했어요.
<laughs>
이제 다 끝나면 영덕 대게를 쏜다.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철이 아니란 얘기 듣고 이렇게 환호를 질렀죠.
오, 어,
다 귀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대출할 뻔했어요. 예? 레떼 언제 보냐고요?
네.
언제 보냐 우리?
조만간 우리 뭐
그 하반기 공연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어머, 소식 전해도 될 것 같아요.
저희 뭐 또
어.
음.
오랜만에 티비로도 볼 수 있을 거예요. 저.